무대위 명을 받들겠습니다.
시스템 가동.
사냥꾼이냐?
해방이다. 이놈 따위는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
뭐? 인베 가자고?
인베?
인베 또 가야지.
바로 드리프트다. 제가 이쪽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아! 오!
오, 내가 왔어.
와, 아깝다.
딜 1등.
저거
뭔가?
풀 써야 돼.
축하합니다.
맞아.
문도가 먹었다. 큰일 났다. 문도 1kill 먹으면 너무 잘 풀리는데 게임.
어?
그러니까 이거 법법도 해야지 나도.
밀게요,
땡일까 말까 땡일까 말까.
아닐 텐데.
어?
저런.
괜찮아, 괜찮아.
와.
사소함.
와, 이랩이라 점화가 너무 약하네.
설마 끝나?
어? 어떡하지?
나 못 오는데?
드레이븐 끄는 거 아니면 못 이기긴 해요.
자자자자자. 자자자. 제가 맞아드림.
갱 와야 되긴 함 이거.
오씨. 잠깐.
오, 잠깐만.
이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아니 이거는 살 수 있어.
오.
Bottom gank 좀 애매할 것 같아.
뭔가 맛있네.
Bottom 갱각 나오긴 해요. 딱방 한 대 때리면.
아, 뭐야 이거?
그래요? 풀이 있긴 하거든요. 그럼 풀로.
오케이. 전 잡고 이제 죽겠습니다.
노플이긴 함.
아, 그래요?
살려줘! 살려줘! 실명 넣었어요! Oh yeah! 이게 태안이지! 와! 와! 저걸 안 맞았어.
쭉
건방진 말파이트.
얘는 왜 bottom으로 갔지? 먹을 것도 없는데 bottom으로. 박아버릴게요 그냥 여기다가.
노! 아, 오케이. 한 번은 박아도 돼.
여기까지.
약간 지하정이라는 건가?
아, 방, 방.
우리 블루 쪽
이제 버리면 되겠다.
가고 있는데 나이스. 이거 사셔야 되는데 원딜이?
말파 가나바 뒤로 빠졌음.
까비 까비. 이거 제가 못했어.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왜 빠진 거지?
뭘 큰일 나 이상.
가지마. 가지마 아저씨. 안녕 말파. 허블.
전 못 갑니다. 절헌. 오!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이거 뭐 되나?
와, 좀 괜찮았는데 타이밍.
뭐야지 까불면. 어? 자, 일단 마무리. 제가 받아드림. 이거 뭐야? 네?
아, 실걸.
내가 맞아야지. 아우!
네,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오, 많이 잡은
것 같은데 뭐지?
숨어서 지켜볼 자리를 찾았습니다. 이제 인내심을 발휘해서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반갑다 친구야. 뭐야 이거? 레오나 아라도 있나? 없는데?
가고 있어요?
아니 됐어, 이김.
아 뭐야? 아, 나
내가 이기는데?
와.
빼줘야 돼, 빼줘야 돼.
와, 뭐야 이거 어떻게 죽여?
너?
저는 할 수 있는 최고의 딜을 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상대 2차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막아줄게. 이쪽. 아!
와, 맞춰줬어.
왜 다 제압킬이야? 우리는 제압킬이죠.
근데 말파공을 뺏은 적이 없어. 계속 죽어 있어서.
갑시다! 갑시다, 용사여! 아, 저 드레이븐 저거 안 죽네. 와, 말파다!
나도.
오, 사일러스 성공하나요? 아무것도 없는 애들임. 방어!
나도. 뛰어. 달려. 슈. 간다. 아이고, 느려진다.
뭐야?
너라도 죽어.
저걸 저렇게 해준다고?
그냥 도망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오, 친구 온다, 친구 온다. 친구 끌었다! 조이.
조이 잡아, 조이.
이겼다! 죽었어.
와.
<laughs> 죽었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진짜.
김나성이 죽었어.
웃긴 게 저 돼지들 사이에 딱 <laughs> 조이 끼니까 <laughs> 조이부터 사라져.
오케이, 제가 이제 bottom 2차까지 밀겠습니다.
티모님 아래 레드 버프 제가 드립니다.
바로 들킴. <laughs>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딜이 세서. 제가 맞아드리겠습니다.
제.
오케이. 오, 저놈은 안 돼요. 저만은 있긴 한데 죽이기는 뭔가 좀 부족한.
나구나.
안 돼! 나는 단단하다 아직은. 우!
와, 조이.
어?
아니 문도가 안 죽어요. 알파도구.
아, 근데 5명이 한꺼번에 때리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모렐로도 모렐로. 잠깐만. 당기면 지금은 죽일 수 있는데? 저 건방진 새끼 저거.
아, 그래요?
궁이 없어요 저거.
저거 처먹으러 가네. 죽이면 됨.
오우, 아, 아깝다. 오, 나이스.
그렇지! 아, 뭐야.
근데 도망간다.
박아버리셈! 잠깐, 잘못 박았다.
아! 아, 잘못 박았어. 아! 저런.
잠깐! 아직은 몰라요!
치명.
오! 뭐야? 티모 뭐야?
슈발! 다 죽였다!
왜 이렇게 세? <laughs> 티모 왜 이렇게 세?
다시 뭐
저 궁 있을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 될 듯.
그거 될 것 같다, 왜?
잠깐, 근데 잠깐만.
있어도 죽일 수 있어요.
오케이.
네, 티가 안 난다, 쟤.
아이고. 죽으라고! 제발! 안 돼! 안 돼! 됐어!
<laughs>
레이드야, 레이드.
오케이, 살아가면 돼!
레이드, 레이드.
와, 나 템 바꿔버리니까 빡치는데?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야!
완벽하게 망했다.
진짜 오래 버틴다.
빠지나? 빠지나? 일단 빠지나? 없네. 오!
아이.
와우!
안녕 여러분.
어이구, 아파라!
채올라고. 오, 이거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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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건방진데? 까이사가 있는데?
뭐야? 왜 빗나가, 이게?
저런.
아, 저게 살았어.
와, 씨.
이게 왜 빗나가지? 세상에, 말도 안 돼.
그러게요.
거짓말이라고 해줘.
뻥. 근데 말파는 좀 건방졌다.
피 다 찼어.
죽어야지. 안 죽나?
좋은 거 아니야?
왜 안 죽지?
와, 아, 솔라리야.
아, 솔라리, 솔라리.
아이고야, 아.
까비! 하나 더! 와, 진짜
뭐야?
어, 레이드?
백일없다, 저 친구는.
<laughs>
자, 작업. 설렁설렁. 어? 문도?
어?
좀 건방진데, 새끼?
어? 어, 문도? 어, 문도?
거기까지. 조심. 문도, 문도, 문도.
말파고 나한테 들어왔어. 말파고 나한테 들어왔어.
오케이! 실명!
네.
죽어!
이겨줘.
바론도 도와준다.
바로님이 도와주셨다! 어딜 앞으로 오냐, 뒤질라고!
노플 노플 나이스.
<laughs> 어디 앞으로냐? <laughs>
존나 건방지네. 저걸 앞으로 온다고?
카이사는 원래
저 건방진 거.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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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좋아서.
잘 잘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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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다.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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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붙어서 걸어가는데.
여기까지. 그랩 되나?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이거.
그랩 되나? 그랩 되나? 그래! 근데 안 죽네. 개 같은 거.
어머니 죽어 임마.
죽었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아가?
야하! 거북이상.
오!
오, 오!
오이, 뭐야, 이거? 아니, 미친 말파가? 이걸 들어온다고?
끝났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그러게. 나도 말파고.
밀어버립시다, 우리. 문도 때리느라 딜량 잘 나왔을 것 같아. 우리 좀 더 할까요? 딜량 더 뽑게? <laughs> 숨을 수 없다.
5, 4, 3, 2, 1, 아!
퐁. 우후!
야!
아!
안 돼요!
대박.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았어!
<laughs>
오케이, 딜량 다 할 수 있다.
미친놈이다.
이 게임은 딜 수 있는 게임이 됐어.
아!
설마.
사용인데 상대?
어?
사 받아서.
괜찮아요. 사바다라면 우리는 그걸 할 수 있음. 장로를 뺏고 이길 수 있음.
뭐야?
나 말파고 있음.
오케이.
먼저 가세요.
뭐 하나 땡겨. 그게 문도라니.
아, 잘 땡긴 것 같기도 하고.
걱정 마세요.
아니, 갈 수가 없어.
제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는 아니고 다는 못 죽임. 와!
문도가 너무 세.
한바다여갖고 5초마다 1인 체력 7.5%가 차거든요? 그러면은 체력이 와우.
와!
말파.
와, 이걸 내가 왜
우와!
죽진 않았다.
<laughs>
죽진 않았다. 어? 바로 먹으면 되네.
말파고 못 치면 어?
바가 무시라고.
문도 들어오면 어떡해요 이거?
문도 들어오면요? 잘해야죠.
말파 팀이다.
도망가자!
지금 살려야 된다.
좋냐!
야, 문도다 이거.
제가 저 새끼까지는 어떻게든 죽이고
와. 나 조이한테 죽었어. 근데 드레이븐을 잡았는데.
뻥!
와, 이런 체력! 이게 바다의 힘이군.
아니, 문도.
아, 그만해.
<laughs> 원딜 운다!
원딜이 할 수 있는 게 없어.
실패. 저걸?
다른 애들을 다 잡고 문도를 마지막으로 잡아야 돼.
오! 아, 문도가 끌렸으면 최고인데.
<laughs>
평화롭다. 갑시다, 우리.
장로 먹으면 문도 죽일 수 있겠다.
바로 죽임, 저거.
졌다.
네, 장로.
쳤다. 존나 빨리 잡을 것 같은데.
아,
오, 망했다! 좋냐!
아, 으아, 으악.
수고하셨습니다!
졌다.
아, 근데 재미 봤어.
8만.
<laughs>
8만 <laughs> 딜했어, 씨. 받은 피해량도 9만 7천이야, 저 미친.
아.